항상 기체 이륙하기 전에 프로펠러 이야기하죠. 매빅 에어 투 그만큼 더 안전해요. 그래서 하고 오늘은 좀 날씨가 아, 멋있긴 해요. 가을 하늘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멋있습니다. 사십 미터, 오십 미터권. 예, 지금 칠십 미터권 올렸어요. 가장 높이 올려보겠습니다. 백이십 미터까지 한번 올려볼게요. 고도 백이십 미터. 저희 집에서 지금 바로 올렸어요. 최대한 올린 거지. Max 백이십 미터예요. 백이십 미터 지금 설정이 되어 있고요. 불과 올라가는 데는 한 팔 초, 구 초, 십 초 정도 된 것 같아요. 좀 올라갔습니다. 올라갔고요. 오늘은 좀 뭐를 좀 보여드릴까요? 음, 멋있긴 한데, 아, 가만 있어봐. 자, 오늘은 잠깐만요. 오늘은 일단 좀 랜딩 할게요. 오늘은 뭐 지금 날릴 수 있는, 오늘 기록 갱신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날려볼게요. 다른 기능을 좀 한번 좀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로우 모션, 뭐 하이퍼랩스, 파노라마. 이 근데 파노라마는 뭔지를 모르겠어요. 한번 광각 백팔십 도? 파노라마는 뭐를, 아, 드론이 지금 파노라마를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오늘은 어, 본인이 자동으로 설정을 해서 찍는 것 같아요. 찍어서 파노라마를 만드는 것 같아요. 뭐 드론이 음, 나중에 한번 영상을 보겠습니다. 예, 파노라마 영상. 파노라마 영상이 됐고요. 아, 아니죠. 어, 스탑. 파노라마는 됐고요. Quick shot. Quick shot 중에는 드론이, 로켓, 서클, 헬릭스, 부메랑. 이건 뭘까요? 기체가 최고 고도를 기점으로 위아래를 비행하며 촬영한 사진 파노라마로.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피사체를 제가 잡아봐야죠. 어떤 영상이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기능이 좀 많은데, 예.